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덴마크에서는 왕실이 해외 국빈한테 뱅앤올룹슨을 선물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스피커. 절대적 프리미엄의 아이콘 뱅앤올룹슨 스피커 탑 오. 오 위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투 지브이에이 블루투스 스피커. 아름다운 모습만큼이나 매 비트마다 아름다운 사운드를 뿜어내는 강력한 multiroom 스피커. 원뿔형 스피커 본체에서 삼백육십 도로 나오는 강력하고 압도적인 사운드로 위치나 각도 상관없이 공간을 가득 채워줍니다. 근접 센서가 내장된 컨트롤 패널 위로 손을 대면 불이 들어오며 휠을 돌려서 감각적으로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 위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레벨 블루투스 스피커. 너무 고급진 스칸디나비아풍 디자인. 덴마크산 프리미엄 알루미늄 프레임 적용. 장인 정신이 살아있는 뛰어난 내구성. 눕혀서 세워서 벽에 걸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떤 포지션이든 완벽한 사운드로 실내를 꽉 채웁니다. 최대 십육 시간의 배터리 수명. 부드러운 원형 플러그를 스피커 뒷면에 자석으로 부착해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삼 위 뱅앤올룹슨 사운드바 베오사운드 스테이지. 돌비 애트모스를 통해 사운드가 삼 차원 공간을 감싸주는 감동을 경험하세요. 이음매 없는 알루미늄 프레임과 내구성이 뛰어난 크바드라트 패브릭 커버 적용. 모든 공간에 어울리는 simplicity 디자인. 열한 개의 드라이버와 같은 수의 앰프를 탑재한 고성능 프리미엄 사운드바. 이 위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밸런스 블루투스 스피커. 선반이나 테이블이 위치한 벽면에 설치 시 풍부한 사운드빔을 통해 넓고 몰입감 넘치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오 점 이오 인치 베이스 드라이버 두 개, full range 드라이버 두 개, 전면 사분의 삼 인치 트위터 한 개, 사운드 enhancer 후면 삼 인치 full range 드라이버 두 개 탑재. Active Room Compensation 기능이 실내 스피커 위치와 환경을 기반으로 최적화된 사운드를 찾아줍니다. 일 위 뱅앤올룹슨 에이 나인 사 세대 블루투스 스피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뱅앤올룹슨만의 독보적인 디자인 감성의 결정체 A nine. 당신의 공간을 풍부하고 강력한 뱅앤올룹슨 에이 나인만의 사운드로 꽉 채워드립니다. 총 일곱 개의 Class D 앰프가 최대 천오백 와트의 엄청난 사운드 구현. 선명한 고음역대와 강렬한 저음역대를 전달하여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이번엔 다 로켓 배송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과한 고민은 배송을 미룰 뿐이죠. 지금 구매 누르시고 내일 바로 받으세요. 이 영상을 필요한 지인에게 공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